91편, 제가 시편 91편 말씀을 이 시간에 봉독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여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네. 어차피 목은 동일한 목소리로 진행은 될 텐데 그래도 아내의 좋은 네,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본당에서는 곽창근 목사님 같이 말씀 전하시고 저는 또 온라인으로 같이 믿음의 교제를 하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켰습니다. 시편 91편을 시리즈로 좀 이번 주에는 나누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시편 91편을 좀 찬찬히 살펴볼 텐데요. 오늘 이 아침에 좀 재미난 거를 좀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공부하면은 모르던 지혜가 생기겠죠. 자, 그 중에서 첫 번째는 11절하고 12절, 11절하고 12절 말씀을 좀 공부하려고 합니다. 시편 91편 11절하고 12절 제가 다시 말씀을 보면 이렇게 써있죠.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 말씀인데요. 여러분 어디에서 좀 들어본 말씀 같지 않습니까? 예, 많은 분들이 들어봤습니다. 사실 제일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편 91편 11절하고 12절이요. 왜 유명하냐면 여러분 신약에서 인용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 시편 이 두 절 말씀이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누가 성취한다고 이야기했느냐, 그게 더 중요해요. 누가 성취된다고 얘기했냐면 사탄이요. 마귀가 성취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귀도 말씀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마귀가 말씀을 알 때, 말씀을 쓸 때 그 속성만 잘 알고 있어도 여러분 귀신에게 속지 않습니다. 사탄에게 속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속성을 모르니까 마귀보다도 말씀을 잘 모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좀 성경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성경을 <clears throat> 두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말씀 한번 넘겨보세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주 너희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을 4장 4절 말씀을 인용을 하시죠. 그러니까 마귀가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막 하다가 갑자기요, 성전 꼭대기에 주님을 세우고서 그 10절하고 11절 말씀에 이 시험의 마지막에 이 시편 91편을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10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대로 이뤄라, 예언을 이뤄라. 그래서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근데 이게 사단이요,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참 믿음도 있고 실제적으로 모든 걸 이룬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자, 사단의 속성 첫 번째, 사단은 말씀을 빼뜨린다. 뭐라고요? 사단은 말씀을 빼뜨린다. 이게 사단의 속성이에요. 자, 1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잘 얘기한 것 같죠? 잘 얘기한 것 같죠? 그런데 제가 아까 읽었던 시편 91편의 10절 말씀, 아, 참 이것도 놀라운 건데요. 11절하고 같이 있죠. 시편 91편의 11절 말씀은 뭐라고 되냐면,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모든 길에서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이 말, 내 모든 길에서 라는 말을 시편 91편에 있는 내 모든 길에서가 이 사단에 인용한 말씀 속에서는 빠졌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자, 사단의 두 번째 특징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에 더한다. 뭐라고요? 더한다고요. 자, 누가복음 4장 11절 말씀에요. 그렇게 적혀 있어요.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보이세요, 말씀요? 그렇죠. 자, 이 말씀이요. 개역개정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성경 4장 11절 말씀하고 그 다음에 시편, 그 다음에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똑같죠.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 받들어, 네. 아무것도 더한 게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 여기서요, 사단이 말씀을 더했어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이 갖고 있는 약점이 뭐라고요? 사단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이 말씀을 오해하고 헛갈리게 하려고 뺀 것이 많아요. 더한 것이 많아요. 자, 저 KJV 성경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성경 말씀에서는 어떠한 일이 발생했냐? 4장 11절 말씀에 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누가복음 4장 11절 킹제임스 버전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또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어느 때라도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자, 이게 이 어느 때라도라고 하는 말씀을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빼놓았어요. 근데 원래 사단이 한 말은 이 어느 때라도라고 하는 말을 적어놨는데, 개역개정 성경을 읽어보신 분은 절대 이 말이 안 적혀져 있고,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 말을 사단이 했던 것을 그대로 적어놨습니다. 자, 이게 어떠한 의미냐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누가복음 4장 10절 말씀에서 원래 성경에 있는 모든 길에서라는 것을 빼뜨린 사단이 결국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요, 자기가 말하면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도록 생략해서 말하는 사단이 되어지고요. 11절 말씀에 어느 때라 돌아가는 말을 첨가하여서 너가 지금 기적을 베푸는 것은 실질적으로 내가 시간을 주장해서 너에게 지금 명령하는 것을 정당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사단이 예수님을 조종하고 첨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역개정으로 바뀌면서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개역개정 말씀 속에서는 이 말을 빼버렸어요. 근데 흔적은 남겨놨네요. 더한 흔적은 남겨놓고 뺀 흔적도 남겨놓았네요. 자, 조금 어렵죠? 예, 제가 성경 말씀을 같이 비교하는 표를 만들어 놓으면 좀 낫을 텐데 이해하실 분들만 먼저 하십시오. 나중에 은혜가 있습니다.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믿으십시오. 말씀을 잘 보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삶에 펼쳐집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가 왔다가도 마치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 같이 사단이 빼앗아갑니다. 말씀대로 믿고 의지하면 안 그렇습니다. 꼭 명심하시며 이 하루를 출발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주의 말씀 속에 주께서 들을 귀 있는 자로 듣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게 하시되 주 안에서 진정으로 참된 자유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돌짝밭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발에 돌풀이가 걸려 넘어질 것처럼 보입니까? 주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우리를 고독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말아라. 아니, 내가 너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그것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말아라 라고 할 때 그것이 내가 죽음의 길이요 파멸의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잘못된 변개된 말씀대로 살아라 라고 얘기하는 사단의 꼬드김에 넘어가면 결국 우리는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말을 믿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가 마음에 가득 담아서 이 하루도 결코 쓰러지지 않고 결코 낭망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며 이 하루를 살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